오케이.
다 절로 가지?
다 볼이 왼쪽으로 가지.
네.
지금 모든 어드레스 자체가 내 몸에 회전을 할 수 없게끔 지금 만들어서 그래.
음,
자, 치지 말고, 자, 이 발, 발이 지금 완전 다 닫혀 있잖아.
네.
옛날에는 우리가 뭐 이렇게 일자로 십일자로 돌아 이렇게 해서 뭐 저항을 많이 키우는 코일, 그거, 그게 지금 몸의 회전을 막고 있어.
음,
그래서 여기도 살짝 한 이십 도, 이십 도, 이십오 도 좀 편안하게 열어주고 이렇게 해야지 골반이 싹싹 열린단 말이지.
네.
일자로 내놓으면 골반이 막혀서 채가 돌아버리는 거야.
음,
근데 몸이 돌면서 같이 어느 정도 닫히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채만 싹싹 돌아보니까 훅이 나.
아,
자, 발을 좀 연 상태로 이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오히려 이 몸의 회전이 좋아져.
오,
달라지지. 이제 다시 셋업 쭉쭉 더, 더 과감히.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놓고 쳐도 피니시 때 이렇게 못 있어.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지, 어차피.
아,
그래서 미리 이렇게 해놔야지 발목에 스트레스도 안 주고 편한 거지. 그리고 이제 칠 때 다운스윙, 자, top, top에 가서 얘가 먼저 내려오는 걸로 스타트를 하지 말고 지금 열리는 것부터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일단 그거 한 가지만 해서 쳐볼게. 오케이. 자, 내리려고, 팔을 내리려고 스타트 하면은 이게 막혀버린단 말이지, 몸이.
아,
아니라 지금은 몸을 열어준다는 것부터 해서 얘가 따라오도록.
알겠습니다.
순서가 얘가 먼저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보통 이제 슬라이스 치는 분들은 반대로 팔부터 내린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은 훅이 많이 나니까 얘를 먼저 열어주는 느낌으로 손은 안 쓰고 그리고 끝까지 회전.
몸만 먼저, 몸을 먼저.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자, 다시. 오케이. 자, 좋았어. 자, 요번엔 조금 더 훅을 교정하기 위해서 해줘야 되는 것들을 딱.
네.
자, 어드레스. 자, 지금 알려준 것만 따라해서 임팩트까지만 와봐. 천천히. 그냥 연습 스윙 하듯이. 오케이. 왔어. 자, 여기서 왔어. 여기서 이 그립 끝이 이렇게 가줘야 돼.
아,
여기서 헤드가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 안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가져야 돼. 이 사람마다 스윙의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처방전이 달라. 근데 음. 보통 인터넷에서 많이 보는 거는 슬라이스가 거의 모든 골퍼의 문제이기 때문에 슬라이스 해결법을 많이 알려준단 말이지, 인터넷에서.
네네. 음, 아, 그쵸. 음.
그렇다 보니까 그걸 따라 하면 안 돼, 규진이는. 오히려 그걸 훅을 방지하는 거를 많이 보면서 따라 해줘야 돼서 지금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가 아니라 안으로. 오케이. 치고, 자, 안으로, 아니, 지금 돌아가잖아. 그렇지. 그, 그 모양이 되는 거야.
아, 이대로요? 아,
그렇지. 보통 in out을 하라고 하잖아.
아, 네.
이제 in to out.
네.
근데 규진이는 그렇게 하면 할수록 볼은 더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느낌, 처방전이라고 하지. 느낌은 out in이 돼야지 딱 알맞는 궤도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지.
음, 아우, 아,
훅을 치는 사람들은.
좀 더 끌고 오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좀 더 헤드의 로테이션을 줄이고 그립 끝이 몸 안으로 가듯이. 뭐냐면은 몸과 팔을 일체시켜줘. 이렇게 중간에 넣어서 칠 때.
네.
이게 만약에 너 릴리즈가 많아지면 이렇게 벌어지면서 떨어져. 이게 아니라 얘를 가지고 이렇게 같이 유지를 하면서 가는 거지.
아,
이렇게 끝까지. 원래 끝에는 떨어져야 되지만 훅은 훅 치는 사람들은 끝까지 이걸 가져가야 돼.
음,
오케이. 자, 짧게 해도 돼. 사분의 삼. 하지만 딱 팔 안에 갇혀 있는 느낌으로.
네.
오케이. 좋았어.
자,
오케이. 내가 놔줄게. 오케이. 좋았어. 자, 처음에 발을 더 벌려도 되고. 오케이. 손을 딱 뭔가 일체, 팔과 손과 몸 세 가지를 다 일체감을 주면서 피니시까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피니쉬가 잘 안 되네.
오케이. 훨씬 좋지.
아, 너무.
그러니까 팔과 몸이 분리가 많이 돼서 그래.
음,
이렇게. 근데 슬라이스 치는 분들은 아예 팔 자체를, 손과 팔을 안 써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고, 훅은 몸은 안 쓰고 팔이 팍 분리돼서 그래.
오히려 팔이.
근데 지금 일체감을 줄 수 있게 이렇게 풍선을 좀 계속 조여지는 느낌을 유지해서 피니시까지.
어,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의 목표는 볼이 왼쪽으로 절대 안 가는 거.
네.
자, 발을 쫙 벌려주고, 자, 임팩트 이후에 왼쪽으로 그립이 들어간다. 오케이.
좋았어.
어, 이거 좋다, 이거.
좋지?
네, 이거 진짜 좋네요.
<laughs> 이게 스윙 고칠 땐 뭐 약간 연습 도구를 쓰는 게 진짜 좋아.
음,
오케이. 자, 지금은 네. 릴리즈까지 딱 알맞게 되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 과감히 열어도 이 접해야지 올라갈 거잖아.
네.
얘가 계속 다운돼 있으면. 근데 얘가 여기 와서 어느 정도 같이 이렇게 가주면 얘가 아무런 변화 없이도 이동이 되잖아. 그 차이인 거지. 지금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가느냐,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가느냐. 근데 이거 지금 규진이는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해야 훅이 안 나. 그래서 자, 임팩트 이후 그립을 안쪽으로 넣으면서 내 몸이 같이 돌아주는. 몸이. 지금은 이러니까 훅이 나고 내 몸이 돌면서 피니쉬.
음, 좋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런 샷이 많이 나오는 게 좋아, 지금은.
아, 이런 샷이요.
페이드. 이걸 페이드라고 부르거든. 음, 오케이, 좋아. 피니쉬 좋고. 좋아. 달라지고 있지? <laughs> 오케이, 피니쉬 좋고. 만약에 피니쉬가 이상하게 끝났더라도 방금 한 것처럼 어, 이상하네 이렇게 이러다 보면 수정이 돼.
아, 계속 인식을 하다
어, 인식을 하면. 근데 인식을 하지 않으면 많이 어, 그, 그 습관을 고치기가 어렵지. 오케이.
다 절로 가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